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오락실 게임 콘솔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레트로 게임 마니아들이라면 가슴 설레게 할 이 제품은 내장된 이만 육천팔백 개의 게임과 다양한 기능으로 그야말로 작은 오락실을 집안으로 옮겨온 느낌을 줍니다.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장점과 단점, 그리고 구매 전 알아야 할 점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. 처음 박스를 열었을 때 구성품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. 특히 콘솔 본체는 조이스틱 일체형, 접이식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노트북처럼 간편하게 접고 이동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았습니다. 뒷면에 조이스틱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이동 중 손상 걱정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부드러운 마감 처리로 깔끔한 느낌을 줬습니다. 화면은 십사 인치로 크기가 적당하고 외부 티비나 모니터와 연결할 경우 더 큰 화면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외부 모니터로 연결하면 외부 모니터에만 화면이 나옵니다. 참고하세요. 처음 전원을 켜면 사용하기 쉬운 메뉴 화면이 뜹니다. 게임을 바로 검색하거나 장르별로 분류된 목록에서 선택할 수 있어 복잡함 없이 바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. 게임 패드는 기본 유선 패드 한 개가 기본 제공됩니다. 전 옵션으로 조이스틱 유선 패드 한 개를 더 구매했습니다. 콘솔 게임은 노트북처럼 배터리 내장형으로 되어 있어 십이 브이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만 오천 밀리암페어라고 나와 있으며 약 한 시간 이상 사용했을 때도 배터리 잔량이 많이 남아있어 전원 연결 없이 안정적으로 게임이 가능했습니다. 예비 버튼 두 개, 버튼이 고장 나더라도 바로 교체할 수 있어 좋습니다. 그리고 쓰리디 게임도 무리 없이 실행 가능했습니다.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. 내장된 이만 육천팔백 개의 게임 중 원하는 게임을 쉽게 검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내장 게임의 상당수가 중복되어 실제 플레이 가능한 게임 수는 줄어듭니다. 게임 플레이 중간에 잠시 멈추거나 진행 상황을 저장해 언제든 이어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즐겨찾기와 최근 게임 기능이 있어서 최근 게임 화면으로 이동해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바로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 게임 패드 버튼을 사용자 맞춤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외부 화면은 에이치디엠아이와 브이지에이 모두 지원해 외부 티비나 모니터에서도 쉽게 연결 가능했습니다. 쓰리디 게임까지 부드럽게 구동되는 성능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
게임 난이도, 버튼, 언어까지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어 사용자 중심의 설계가 돋보였습니다. 게임 화면은 십사 인치로 크기가 적당해 집안이나 친구 집으로 옮겨가며 즐기기 좋았습니다. 단점, 초보자들에게는 약간 부족할 수 있는 설명서 내용은 아쉬웠습니다. 게임 패드 추가 구매 필요. 게임 패드는 한 개만 포함되어 있어 삼 인 이상 멀티플레이를 위해선 추가 구매가 필요합니다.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. 고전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분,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살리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가족, 친구들과 즐기고 싶은 분, 집에서 간단한 파티 게임이나 대결을 즐기기 좋습니다. 콘솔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, 직관적인 유아이와 다양한 기능으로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접이식 화면 콘솔 게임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임 콘솔입니다. 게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을 아이템이에요. 레트로 감성으로의 여행을 떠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이만 원의 카메라가 달린 브이 팔십팔 드론을 구매했습니다. 드론은 접이식 소형 디자인을 채택해 휴대가 아주 편리합니다. 접었을 때 크기는 약 십이 점 오, 팔 오 점 오 센티미터로 가방 속에 쉽게 넣어 다닐 수 있는 크기입니다. 무게도 십삼 투지로 매우 가벼워 드론 초보자나 여행 중에 촬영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고품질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이 드론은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. 가볍지만 튼튼한 재질 덕분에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작은 충격에도 유리합니다. 브이 팔십팔 드론은 아래와 같은 구성품으로 제공됩니다. 알씨 쿼드콥터 본체, 리모컨, 삼 점 칠 브이 이천이백 미터 리튬 폴리머 배터리 한 개, 예비 프로펠러 네 개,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, 드라이버, 사용자 설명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드론 조종은 제공된 전용 리모컨이나 전용 어플을 다운받아 스마트폰으로도 조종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전용 어플에서 드론 카메라 영상을 스마트폰에서 실시간 녹화를 할 수 있으며 참고로 카메라 화질은 높지 않았습니다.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드론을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된 빔 프로젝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약 구만 원대 구매하였으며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되어 있어 유튜브, 넷플릭스 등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 연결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보통 십만 원대 미만 빔 프로젝터는 안시 루멘이 낮아서 어두운 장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사백 안시 루멘으로 어둡지만 조명이 있는 곳에서도 영상을 볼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.
좀 편리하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참
참고로 야간에만 사용한다면 사백 안시 루멘 이하 제품을 사용해도 좋지만 조명이 있는 저녁에 사용한다면 최소 사백 안시 루멘 이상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되어 있어 원하는 어플을 설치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연결 후 유튜브, 넷플릭스 등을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을 개봉하면 전용 리모컨과 빔 프로젝터, 아답터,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빔 프로젝터 하단에는 삼각대를 부착할 수 있는 홈이 있기 때문에 삼각대를 이용해 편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빔 프로젝터 사양, 밝기 사백 안시 루멘, 입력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, 헤드폰 잭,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램 이 기가, 내장 메모리 십육 기가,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지원, 포케이 지원, 투사거리는 약 이에서 삼 미터로 팔십에서 백이십 인치까지 지원됩니다. 내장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별도 스피커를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.
알리익스프레스 일 점 이 미터. 성능보다.
전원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티비처럼 메인 화면이 구성되어 있으며 설정에서 와이파이 연결과 구글 계정을 먼저 연결해야 합니다. 모든 연결을 마친 후 플레이스토어에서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.
흰색 실크 벽지에 빔을 쐈는데 조명이 있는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였으며 조명을 껐을 땐 선명하게 잘 보였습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을 통해 제가 주로 하는 디아블로투 리저렉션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. 천장에 비췄는데 선명하게 잘 보였으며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시 끊기는 점도 없었습니다. 단점은 팬 소음이 좀 있지만 영상을 시청하는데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. 만약 집에 나스가 있다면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특히 내장 스피커 음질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.
알리익스프레스 일 점 이육
사실 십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중 안드로이드 십 내장에 사백안시 루멘 밝기, 와이파이 연결과 스피커 내장까지 되는 기능을 사용한다는 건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
수능보다 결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나 안드로이드 티비, 아이피티비 셋톱박스 연결해 넷플릭스 등 영화를 볼 때 유용한 제품입니다. 모니터와 마우스 터치, 키보드, 볼륨 조정 등 단축키 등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는 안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는 오티지
그래서 이 제품은 고화질 빔 프로젝터에 비할 순 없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아이들 동영상 시청이나 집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오티티 영상을 시청할 때 또는 캠핑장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
등 편리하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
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K베뉴에서 구매한 한성 사십삼 인치 에프에이치디 티비 리뷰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K베뉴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국내 판매자가 입점해 파는 제품입니다. 제품을 개봉하면 티비 본체와 사용설명서, 스탠드 고정다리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백구 센티미터, 즉 사십삼 인치 크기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적당한 사이즈입니다. 참고로 전 벽걸이 티비로 사용 예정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을 사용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주요 기능 소개, 에프에이치디 해상도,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, 아이피에스 삼사이각 패널을 사용하여 백칠십팔 도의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그래서 어디에서 보더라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입력 단자 소개, 에이치디엠아이, 아르, 에이치디엠아이, 유에스비, 티비 알에프 안테나, composite, 오디오 음성 입력, 광출력 optical, 이렇게 다양한 입력 단자를 통해 여러 기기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운드 기능, 팔 와트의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가 있어서 최대 십육 와트의 사운드로 영화나 음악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추가 기능, 엠에이치엘 스마트폰 미러링, 엠에이치엘 기능을 지원하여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로 쉽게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 미디어 재생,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저장된 영상과 사진을 쉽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. Chroma subsampling 사사사, Chroma subsampling 사사사를 지원하여 더욱 선명하고 디테일한 색상을 제공합니다. 화면 크기 사십삼 인치 백구 센티미터, 해상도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풀 에이치디, 밝기 이백이십삼 암, 명암비 천이백일, 응답속도 팔 미터 아스, 소비전력 칠십오 와트, 무게 스탠드 포함 오 점 구 킬로그램, 스탠드 제외 오 점 사 킬로그램.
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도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.
벽걸이 티비 설치 후 테스트를 했는데 영상도 화질이 선명하고 티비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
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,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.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팔에서 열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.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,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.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.